안녕하십니까, 땅쟁이 이창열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, 경기도 광주에 위치하고 있는 식품공장 시설 임대권, 시설 양도, 양도하고 임대권입니다. 어, 강된장 요런 장류를 생산하던 곳입니다. 그리고 건평은 일 층 생산실, 일 층 생산실이 오십이 평, 이 층 사무실, 회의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십팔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임대료는 천오백에 월 백칠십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산업용 전기는 삼십 킬로미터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작업장 외에 그냥 자, 어, 이동 동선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창고고요. 먼저 저 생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생산실입니다. 청결구역이죠. 이백인용 가마솥, 이백인용 가마솥이 있고요. 뭐 추가로 옆에 더 설치가 가능하고요. 가스를 지금 도시가스를 쓰고 있고요. 엘피지 화구 세 개짜리가 또 따로 있고요. 구의 구분은 뭐 여기, 여기, 요, 요런 식으로 자바라식으로 되어 있네요. 예, 여, 여긴 조리실, 여기는 전처리실, 뭐 이런 시설을 다 주신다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세척실, 여기는 포장실, 여기는 포장실입니다. 이렇게 오셔서 좀 용도에 맞게 조금 시설 더 하시, 하셔도 되고 또 이대로 또 쓰셔도 됩니다.
여기 위생실입니다. 여기 탈의실, 구획 구분이 되어 있고 식품 허가를 받아놨던 곳입니다. 생산하던 곳이에요. 자, 여기는 화장실. 뭐 좀 더 동영상을 보시고 접근성이 되겠다, 나하고 코드가 거의 비슷하다 하시면 오시면 되겠습니다. 일 층이 오십이 평, 이 층이 이십팔 평입니다. 여기는 창고, 부자재 보관하는 창고 시설입니다. 네, 대충 둘러봤습니다. 뭐 식품공장 하던 곳이니까 허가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 여기 냉동, 여기는 냉동 시설 하던 곳이 아니라 음식 하던 데가 아니라서 냉동고, 냉장고는 지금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저쪽에다가 냉동, 냉장 창고 시설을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경기도 광주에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좀 더 전화상으로 디테일하게 좀 상담을 한 다음에 내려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시설 빌려가지고 좀 저렴하게 양도하신다니까 전화 주십시오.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, 부동산 임대, 부동산 양도, 매물 접수 받아서 신속하게 처리해야 될 것을 땅쟁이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성공하십시오.